어, 할머니, 지금 뉴스에서 고혈압에 대해서 나오는데 같이 봐요.
고혈압은 혈압이 정상 수치보다 높은 것으로 최고혈압 백사십, 최저혈압이 구십 이상일 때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고혈압은 특별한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 치료와 관리를 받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심장, 뇌, 신장 등 장기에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치료와 식사요법이 필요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정상 체중 유지가 중요한데요. 정상 체중 유지를 위해서는 운동하기, 빵, 과자 등 불필요한 음식 줄이기, 과일, 채소 등 섬유소가 풍부한 식품 섭취, 야식 먹지 않기, 절주하기가 필요합니다. 또 고혈압 환자는 나트륨을 줄이는 게 중요합니다. 나트륨을 배설시켜주는 칼륨을 섭취하고 조리 시 간장이나 된장, 고추장, 소금 등은 적게 섭취하고 장아찌, 젓갈 등 염장식품 섭취를 줄이고 식탁에 소금을 올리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칼륨이 많은 음식으로는 감자, 고구마, 바나나, 토마토, 시금치 등이 있으며 이외에도 과일과 채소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럼 고혈압에 대해 잘 이해하셨다면 고혈압 환자를 위한 저나트륨 식사를 같이 만들러 가보실까요? 지금 만들 음식은 시금치 소보로 덮밥입니다. 재료는 곤드레, 시금치, 표고버섯, 돼지고기, 계란, 참기름, 간장, 소금입니다. 곤드레로는 미리 밥을 지어서 준비해줍니다. 표고버섯을 잘게 썰어줍니다. 다 썰어준 표고는 따로 준비해 두시고 돼지고기도 표고와 마찬가지로 다져준 뒤 그릇에 옮겨줍니다. 이제 시금치를 데쳐줄 건데요. 끓는 물에 시금치를 살짝 데쳤다가 찬 물에 헹궈줍니다. 계란으로는 스크램블을 해줄 건데요. 계란을 그릇에 깨주고 소금은 아주 소량 또는 아예 넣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그럼 젓가락이나 숟가락으로 계란을 저어서 풀어줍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풀어준 계란물을 붓고 빠르게 저어서 스크램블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팬에 다시 기름을 두르고 돼지고기를 볶아줍니다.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썰어둔 표고버섯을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두 재료 모두 적당히 익었다면 참기름 한 작은 술, 간장 한 작은 술을 넣고 볶아줍니다. 미리 데쳐둔 시금치에도 간을 해줍니다. 소금 한 꼬집, 간장 한 작은 술, 참기름 한 작은 술을 넣고 버무려줍니다. 곤드레밥을 그릇에 담아주고 스크램블, 시금치나물, 돼지고기 표고버섯 볶음을 밥 위에 순서대로 올려주면 시금치 소보로 덮밥 완성입니다. 밥 위에 올라가는 재료에 미리 간을 다 했기 때문에 따로 양념장 없이 드시면 됩니다. 돼지고기나 표고버섯을 다지기 귀찮으시다면 길게 잘라서 볶아주셔도 되고 시금치 대신 칼륨이 많은 참나물 등으로 대체하시면 되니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할머니, 오늘 저녁밥은 저거 해먹어요.